캠벨, 거봉, 샤인머스캣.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했습니다. 요렇게 보시면은 캠벨은 알이 좀 작지만 요렇게 송이가 요렇게 돼 있고, 거봉은 이렇게 알이 크고, 예. 그러니까 우리가 거봉이라 했던 이유가 알이 굵다고 해서 거봉이라 그랬어요. 요거는 샤인머스캣. 요거는 살집이 아삭아삭하고 달짝지근하고 그래요. 요거는. 이거는 껍질을 먹기가 좀 겁어서 껍질 먹기가 그렇고, 이 두 가지는 이건 껍질째 먹어야 돼요. 껍질이 벗겨지거나 그러지는 않거든요, 샤인머스캣은. 포도를 오늘은 소개하려고 합니다. 옛날부터 있던 캠벨. 옛날에 이제 보통 이게 포도였죠. 우리가 포도 하면 이거였죠. 뭐 예.
캠벨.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알이 굵다 해서 거봉입니다. 그리고 이제 새로 이제 신품종으로 나오는 누구나 좋아하는 이 샤인머스캣입니다. 이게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거는 요 캠벨, 거봉, 샤인머스캣 세 가지입니다. 캠벨이라 하는 거는 알이 이제 거봉보다는 작지만 거봉보다 당도가 확실히 좋아요. 포도는 당도 Brix가 따지면은 한 18 Brix까지 막 16 Brix 이렇게 난다. 포도는 당도가 굉장히 다른 과일에 비해 더 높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좀 강렬하고 진한 걸 원하시면은 캠벨을 드시면 되고, 근데 캠벨은 먹으면은 씨도 있고 껍질도 벗겨내고 이러기 때문에 사람들이 요거는 먹다 보면은 껍질도 버려야죠, 씨도 버려야죠. 거봉은 이 캠벨에 대해서는 캠벨보다는 약간 당도는 떨어지는데, 그렇지만 알이 크고 먹음직하고 이래서 이제 거봉은 좋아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거봉은 중요한 거는 씨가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어요. 자우기 종자는 씨가 없는데 일반 거봉 종자는 이거는 씨가 있어요. 요새 가장 핫한 게 이 샤인머스캣입니다. 껍질째 먹고 누구나 좋아하기 때문에 이것도 당도가 막 좋은 거는 막 17, 18, 어떤 거는 이게 당도가 20 Brix까지 나와요. 그래서 일반 사람들이 이 샤인머스캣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요새는 이 샤인머스캣 재배지가 엄청 넓다 보니까 의외로 이 캠벨이나 거봉 생산지가 줄어가지고, 오히려 얘네들이 옛날에는 샤인머스캣이 비싸고 막 얘네들이 쌌었는데 요새는 역전돼 가지고 <laughs> 캠벨이나 거봉이 상당히 대우를 받는 그런 게 돼서 수익성이 좋아가지고 엄청나게 샤인 재배지가 많이 늘었습니다. 샤인머스캣 이거는 씨도 없고 그냥 껍질째 먹으니까 일반 사람들이 이 샤인머스캣을 좋아하는 겁니다. 이제 팁으로 이제 한 가지 이제 좋은 상품을 고르는 방법이 좀 있는데, 샤인머스캣은 고를 때 보면 빛깔이 약간 뭐라고 할까, 파란색이 나는 것보다 약간 그 노리끼리 하면서 요런 게 더 당도가 좋고 맛이 좋아요. 푸른색이 강한 것보다 요렇게 약간 노란색이 약간 받쳐 올라오는 게 요런 게 맛이 있고 더 당도가 좋고 더 아삭거리는 그런 게 있습니다.
약간 연해진
그리고 거봉도 요래 보면은 이 일반 거봉 중에서 자옥이라는 품종인데, 파시는 분한테 물어봐요. 자옥이 계통의 거봉을 사시면은 자옥, 그거는 씨가 없어요.
자옥이요?
씨가 없고 그 당도가 지금 그게 더 높습니다.
씨가 없는 거봉.
네, 씨가 없고 당도가 더 높은. 캠벨은 먹어보시고 맛이 좋고 당도가 더 높은 걸 고르시면 됩니다.
당도를 선택한다면 일반 포도인 캠벨을 선택하고, 거봉은 한 입에 그냥 가득 차는 한 입으로 먹을 수 있는 거, 그 다음에 통째로 껍질채 먹을 수 있는 아서.
가득. 예. 아삭아삭하고 식감도 있고 당도도 또 좋고
이게 포도들 사이에도 이런 차이가 있었네요.
차이점이 있죠. 예.